휴먼다큐 레전드 여행 드라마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 걸어서 저 하늘까지. 제1부 바람에 구름 가듯. 라오스여행 20째날 이루어질 수 없었던 나의 첫사랑. 5째 단락.
결국 결론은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어찌 산 사람 부탁을 마다할 수 있음이란 말인가. 하지만 어른들을 속이는 공범이 되어 달라는 것인데 에라 모르겠다. 까짓것 결혼하라면 못할 것도 없으니 일단 부딪혀 보기로 하고 가기로 했다. 그렇게 꿈에도 몰랐던 졸지에 처가집 나들이에 나섰고 그녀의 부모님께 큰절까지 올리게 되는데 돌발 상황이 발생하고 말았다. 곧바로 숨겨둔 사위가 나타났다는 시골 동네 특종은 속보로 온 동네에 전달되면서 어느새 동네 아줌마들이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었다. 꼼짝 못하고 대청마루에 붙들려 앉아 수사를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도 씨암탉에 동동주 한 잔에 빠지면서 적당히 취기를 핑계로 위기에서 탈출, 하룻밤을 뒷방으로 유배되고는 다음날 먼동과 함께 동네를 빠져나오는 걸로 일단락이 되었다. 그 후 그녀가 어떻게 정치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가끔 그녀의 올케를 제외하고는 다시는 다른 가족들은 만나지 못했고 그렇게 벌써 3년이나 우려를 무색해하는 주마등 같은 시간들은 생각보단 그런대로 괜찮은 동거 생활로 잘 지나가고 있었다. 그러나 올림픽이 끝나고 예상했던 대로 당시 공산주의 폐쇄국가로 험지 중 험지였던 중국 특파원으로 발령이 났다. 물론 같이 가고도 싶었지만 첫째 그녀가 단호하게 거부했고 둘째 당시 중국과 한국은 수교가 안 되어 있어 한국인이 중국 비자를 받기는 쉽지가 않았기에 내가 사표를 쓰지 않는 한 생이별은 어쩔 수 없음이었다. 그녀도 잘 알다시피 나에겐 외신기자가 천직이었기에 나 역시 아무리 그녀가 죽고 못 산다고 해도 천직과 바꿀 수는 없다는 결론이었다. 그렇게 그녀와의 눈물 어린 김포공항의 이별을 마지막 포옹과 입맞춤만으로 끝내고 당분간은 헤어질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막상 중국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단 넉넉치가 않았고 오히려 숨가쁜 중국의 정치적 배경에 쫓기다 보니 열악한 중국의 초창기 인터넷은 물론 국제전화조차 통신보안 등으로 쉽지가 않아 현실이란 장막에 가린 늘 그리움뿐. 차츰 시간이 지날수록 가깝고도 멀리 있음을 실감하면서 그리움은 외로움으로 변해가고 있었다. 그러나 하늘은 그녀와의 인연을 그렇게 끝낼 수만을 없음을 알고 있었는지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고 대규모 인원이 동원된 반정부 천안문 사태가 발생, 진압 과정에서 엄청난 인명이 살상되면서 중국 정부는 해외 언론 통제를 위해 24시간 이내 중국 내 모든 외신 기자들을 베이징 밖으로 홍콩 등을 경유해서 중국 밖으로 강제 출국시켰고, 그렇게 나도 휩쓸려 쫓겨나와 일단 홍콩에서 대기했지만 그것마저 여의치 못했으며 장기화되는 것 같아 그녀도 보고 싶었던 참에 겸사겸사 어차피 기다릴 바엔 한국에서 기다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잠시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당연 갑자기 듣게 된 귀국 소식에 그녀는 무척 반가워했고 대환영이었다. 그새 운전면허까지 따서는 공항에 마중 나와 있었는데 몇 달 만에 와락 포옹은 그녀의 익숙한 냄새에 너무나 향기로운 그 진한 감동에 할 말을 모두 잊고 그저 어쩔 줄 모르는 내 모습이 얼마나 꼴불견인지 아무리 공항 대합실이라고 해도 조금은 오버한 것 같았는데 물론 그녀도 반가움은 감출 수는 없었는지 싱글벙글 입가에 웃음 가득하면서도 그래도 나보다는 주변의 눈총을 의식, 일단 커피 한잔하자고 달래는 것이었다. 그렇게 가까운 커피숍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주문을 하더니 뜬금없이 미안하다는 것이었다. 웬일인가 싶었는데 이유인 즉 내가 떠나고 함께 살던 집에서 혼자서 지내는 게 쉽지 않아 얼마 전 친한 언니 아파트로 이사를 해서 함께 살고 있다는 것이었다. 한마디로 미리 상의를 안 하고 혼자서 결정해서 미안하다는 말이었다. 물론 연락을 안 하고 이사한 건 분명 잘못이었지만 그녀의 입장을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었고 언제든 나는 중국으로 다시 복귀해야만 했기에 당장은 조금 불편하지만 나보다는 그녀를 생각해야 했기에 괜찮다고 하면서 일단 이사한 아파트를 가보자고 했다. 그런데 아파트 문이 열리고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오는데 다행히 그 언니는 평소 나와 친하게 지내던 잘 아는 얼굴이었고 잠시 후 초인종 소리가 나더니 이번엔 함께 살고 있는 동생이 외출해서 돌아왔는데 너무나 친숙한 그 얼굴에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다. 괜시리 여기는 큰 과부, 작은 과부, 생과부 등 과부 셋이 모여 살고 있는 과부촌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